안녕하세요 여러분, 미국 투자 스토리의 반교수입니다. IMF 때부터 투자를 해오고 economics, finance, accounting 등등 공부하고 있는 미투리 마을이장이고요. 제 채널은 예능 힐링 종합 entertain 방송입니다. 주식은 참고만 해주시고요. 교육 방송이죠. This channel is for entertainment purpose only. I'm not a financial advisor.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7월 11일 금요일 4시입니다. 미국 동부 시간이고요. 장이 방금 전에 끝났습니다. 지금 캘리포니아 1시고요. 지금 한국은 7월 12일 토요일 됐습니다. 새벽 5시 1분이고요. 이제 주말이네요. 주말 잘 보내시기 바라고요. 뉴욕은 오늘 80도까지 올라갔습니다. 한 30도 정도인데요. 그렇게 많이 덥지는 않았고요. 하늘 날씨 좋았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 주식시장은 떨어졌습니다. 자, 오늘 다우가 좀 많이 떨어지고 러셀 2000이 많이 떨어졌는데요. 다우가 44,371.51로 0.63% 하락을 했습니다. 오전에 떨어져서 크게 반등하지 못하고 계속 떨어진 상태였고요. 다우는 5일 동안 0.87% 하락을 하였습니다. S&P 500도 오늘 6259.75로 0.33% 자, 하락을 했고요. 자, 오늘은 쉬었습니다. 5일 동안 0.01% 보합권에서 이제 끝난 그런 상황이고요. 그래도 이번 주에 최고점을 찍었죠. 네, 6200 이제 87 정도까지 올라갔다 내려온 그런 상황입니다. 자, 나스닥 오늘 좀 쉬었죠. 자, 25,585.53으로 0.2% 이제 하락을 또 하였습니다. 나스닥은 이번 주에 0.46% 상승을 하였습니다. 자, 러셀 2000은 2235.56으로 1.23% 떨어졌고요. 며칠 동안 잘 올라왔는데 자, 오늘은 크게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빅스 지수가 2.85% 조금 상승을 했죠. 네, 변동성이 어제보다 조금 높아진 상황이고요. 자, 올해 들어서 15까지 가장 낮은 데까지 내려갔다가 자, 오늘은 조금 변동성이 올라왔습니다. 뭐 아직은 뭐 많이 크게 높진 않은데요. 자, 오늘 주식시장이 이렇게 떨어진 이유, 특히 다우랑 러셀 기준으로 떨어진 이유는 관세 때문이죠. 오늘 아침에 이제 트럼프가 이제 캐나다 쪽에 관세를 35%를 매기겠다. 자, 이런 협박을 하면서 주식시장이 하락을 하였습니다. 자, 거기에다가 이제 전반적으로 이제 모든 나라들의 15에서 20% 관세는 자, 매길 거다. 자, 이런 얘기도 나온 상황이고요. 그리고 구리를 한 반 정도 완성한 것들에 대해서도 관세를 50% 매기겠다. 8월 1일부터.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요. 예, 세 가지 종류의 관세가 나오면서 자, 오늘 주식시장이 흔들렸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어제까지만 해도 관세에 대해서 크게 이제 민감하게 반응을 안 했고 아직 8월 1일도 조금 많이 남은 상황이죠. 네, 근데 오늘은 이렇게 세 개가 들어오니까 약간의 공포가 좀 들어온 그런 상황입니다. 이런 와중에 미국과 인도 간에 자, 무역 협상이 좀 잘 된다. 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관세를 20% 밑으로 이제 떨어뜨릴 수도 있다. 자, 이런 얘기가 조금 나오면서 주식시장이 약간 자, 반등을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관세를 계속 매기다 보니까 미국 재무부에서 이제 잉여 이제 수입이 생겼다. 자, 이렇게 또 오늘 발표가 났습니다. 자, 5월 달에는 230억 달러를 벌었는데 이번에 270억 달러를 벌었다. 자, 이렇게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제 조금씩 수익이 좀 나오기 시작했고요. 자, 하지만은 이제 관세 문제가 이제 여러 가지 국내 문제를 일으키고 있는데, 자, 월마트이 일단은 옷 관련해서 월마트에서 이제 좀 싼 옷들을 많이 팔죠. 근데 요 주문을 일단 방글라데시에서 주문하는 걸 멈췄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관세 때문에 어떻게 될지 몰라서 이제 옷 수입을 일단은 중단을 한 상황이고요. 자, 이렇게 여러 가지 관세 걱정이 오늘은 조금 들어온 그런 상황이고, 자, 관세를 매기다 보면은 금리를 9월에도 못 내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면서 4에서 4.25 범위에 이제 금리 내리는 확률이 61.1%까지 오히려 떨어진 상황입니다. 10월 정도에 내릴 수 있겠고 12월까지 3.7에서 4%까지 이 범위로 43.3%의 확률로 이제 두 번 정도 내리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일단 오늘 어스틴 굴스비 총재도 나와가지고 일단은 걱정이 지금 관세 때문에 걱정이 많은데 이게 조금 편해질 때까지는 조금 기다릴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자 얘기를 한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경제 상태를 지금 해석하기엔 조금 messy하다, 좀 복잡하다, 자, 어지럽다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새롭게 지금 관세 발표가 자 7월 한 5일 정도부터 지금 나오면서 좀 이렇게 복잡한 상황이고, 자, 많은 지금 사업자들로부터 많은 걱정의 소리를 지금 듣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제 인플레이션에 대해서 아직도 확실하게 데이터에 반영이 안 됐기 때문에 걱정이 되고 있다. 뭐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자 이런 여러 가지 이제 잡음들이 조금 가라앉을 때까지는, 그 다음에 걱정이 좀 내려올 때까지는 좀 기다려보자. 자, 이런 식으로 자 오늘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연준에서는 9월 달 아니면은 10월 달에 금리를 내릴 것 같고요. 자, 이러다 보니까 오늘 이제 증시를 가장 힘들게 한 거는 금리가 올라간 거죠. 자, 그래서 10년물이 4.425로 4.4를 넘어왔습니다. 자, 6bp가 올라가면서 1.45% 올라갔고요. 30년물이 4.9로 5% 근처까지 올라온 거죠. 9bp가 올라오면서 1.91% 올랐습니다. 이번 주에 10년물, 30년물 국채 경매가 잘 되면서 조금 떨어져 있었는데 다시 올라왔습니다. 기준금리 반영해서 2년물도 3.89로 2bp 자 올라와서 0.59% 올라갔고요. 그래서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채권 가격이 떨어지고요. 채권금리가 올라가면 미래가치를 현재가치로 환산할 때 할인율이 또 올라가죠. 예, 그러다 보니까 주식도 같이 떨어졌습니다.
자, 하지만은 이제 관세 장벽이 올라가면서 달러 가치가 올라가고 있고요. 97.54로 0.22% 자, 올랐고 오늘 암호화폐하고 달러하고 금이 3,375불로 1.36% 더 올랐고요. 기름값도 이제 무역 제재 얘기가 더 나오면서 브렌트 70불 58로 2.83% 올랐고요. 웨스텍사스 오일 68불 70으로 3.20% 올라가고 있습니다. 기름값도 올라가면서 인플레이션 걱정을 조금 더 이제 낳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이런 상황에서 일단은 주식시장이 일단 President 트럼프죠. 트럼프 대통령이 관세에 대해서 더 이제 매파적인 발언을 하면서 주식시장이 조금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시장이 조금 과매수 상태다, 매우 좀 비싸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자, 어느 정도의 pullback의 가능성이 있다. 자, 이렇게 자, 얘기하는 전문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건 다음 주부터 나오는 사실은 실적 발표죠. 그래서 S&P 500의 실적 발표 예상치는 그렇게 높지는 않습니다. 한 2.8% 정도 자, 올라갈 거로 생각이 들고요. 하지만은 빅텍의 실적 발표는 거의 17% 가까이 그렇게 올라갈 거로 지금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서 오늘 UBS는 내년도까지 S&P 500이 6,500까지 올라가지 않겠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고요. 그래서 다음 주에 이제 실적 기간이 공식적으로 시작이 됩니다. 이제 월요일은 모르겠는데 이제 실적 발표에 따라서 주식이 이제 분야별로 올라가는 것도 있고 떨어지는 것도 있다. 뭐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다음 주는 은행주가 일단 시작을 합니다. 실적이 잘 나올 거로 어느 정도 생각이 되는데 자, JP모건, 시티, 웰스파고, 블랙락 자, 화요일날 실적 발표 있고요. 다음 주 수요일날 이제 반도체 ASML, 목요일날 TSMC가 실적 발표 있죠. 자, 이런 걸 보면서 이제 반도체 주식들한테 영향을 미칠 거다. 수요일날은 뱅크 오브 아메리카, 골드만삭스도 실적 발표를 하고요. 제약주 중엔 존슨앤존슨이 수요일날 스타트를 끊습니다. 그 다음에 성장주 중엔 넷플릭스가 목요일날 자, 시작을 하고요. 그 다음에 경기를 알아볼 수 있는 3M의 실적은 다음 주 금요일날 나옵니다. 자, 이런 것들이 시장에 뭐 전체적으로 거시 영향, 뭐 정치적 영향보다는 자, 개별 종목별 자, 영향을 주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일단 오늘 CNN의 PNN Greed Index는 다시 급강에 탐용해서 다시 좀 떨어져서 75까지 조금 떨어진 그런 상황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오늘 그래도 지수가 좀 버틴 이유는 빅 테크들이 좀 잘 했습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 엔비디아, 아마존, 구글, 테슬라, 자, 일라이릴리 이런 것들이 올라가면서 지수는 좀 견인을 해준 그런 상황이고요. 구글은 목표 주가가 조금 더 올랐습니다. 자, 200불 정도로. 아마존도 목표 주가가 올랐죠. 그래서 올라갔고요. 자, 엔비디아는 조금 더 매수세가 들어왔습니다. 167불까지 올라갔지만 조금 밀렸고요. 테슬라도 313불, 자, 마이크로소프트. 그래서 빅 테크들이 오늘 좀 잘했는데 자, 관세에 민감한 애플은 조금 떨어진 그런 상황입니다. 메타도 좀 떨어졌죠. 유럽 쪽에서 이제 벌금을 맞는다 이런 소식이 들면서 메타는 떨어졌습니다. 자, 이런 상황이고요. 이제 섹터별로 조금 보시면은 지금 자동차 쪽은 예, 테슬라가 좀 잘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예, 리오토나 뭐 니오 같이 중국 차들이 이제 중국이 좀 올랐죠. 어제 항생지수가 그러면서 좀 올라갔고, 자, GM도 예, 조금 잘했습니다. 자, 오늘 이제 포드라든지 루시 이제 뭐 관세에 좀 민감하죠. 캐나다 쪽하고. 자, 포드 1% 좀 떨어졌고 루시드 1.72%, 자, 리비안 2.18% 이제 떨어졌고요. 자, 그래도 관세의 영향에서 예, 크게 영향을 받지 않았습니다. 테슬라가 그래도 좀 예, 잘 올라올 수 있었던 이유는 어제 호재가 자, 오늘까지 좀 영향을 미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테슬라가 오늘 좀 장 중간에는 좀 밀렸었죠. 예, 305불까지 밀렸다가 예, 다시 반등을 하면서 예, 313불로 올라오면서 드디어 15일 이동평균선 312불을 뚫고 올라왔습니다. 자, 분위기가 좀 좋아지려고 하고 있죠. 자, 이틀 동안 호재가 나오면서 자, 오늘 거래량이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았습니다. 7,300만 주 정도밖에 되진 않았고요. 자, 오늘 공매도가 이제 46%로 좀 적게 껴 있어서 자, 공매도가 좀 들어왔었는데 그래도 잘 막아낸 예, 그런 상황입니다. 예, 테슬라가 오늘 또 좋은 소식은 모델 Y가 이제 잘 팔리면서 노르웨이 판매가 늘어났다. 자, 이렇게 오늘 얘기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 예, 동기 대비해 가지고요. 지금 예, 한 115% 정도 예, 매출이 좀 늘어났다. 그렇게 자, 작년 동기 6월에 비해 가지고 54%가 더 늘어났다. 이렇게 자, 얘기를 하고 있고 모델 Y는 115%나 예, 작년보다 더 잘 팔렸다. 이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노르웨이가 좀 잘하고 있죠. 유럽에서는 포르투갈하고 노르웨이, 영국 뭐 이런 데는 좀 잘하고 있는 예, 편입니다. 자, 그 다음에 오늘 이제 8월 달에 처음으로 예, 8월부터 인디아한테 이제 지금 테슬라를 인도를 하기 시작한다 이렇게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인도 쪽 관세가 아직 협상은 되진 않았지만은 자, 관세 아직 100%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예, 그런데 이제 8월부터 처음으로 이제 인도에 테슬라 차를 판다고 합니다. 예, 그래도 인도에도 부자가 많이 살기 때문에 사주지 않을까 자, 이런 생각이 좀 들고요. 자, 그 다음에 자, 어제도 나왔지만 아리조나에 로보택시 신청 들어간 거, 자, 요게 오늘까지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테슬라 차에 그록이 이제 탑재가 되죠. 자, 요것도 자, 나오고 있고, 오늘 그록 4 관련해 가지고 네, 여러 가지 성능이 좋게 나왔다 뭐 이런 얘기도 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어려운 질문한테는 일란 머스크한테 물어봐라 이렇게 <laughs> 대답을 한다 그러는데, 자, 일단은 예, 이런 소식으로 예, 테슬라 잘 올라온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거 외에 이제 반도체 쪽 보시면은 예, 반도체 쪽에서는 자, AMD가 1.57%, 자, 엔비디아 올랐고요. 네, 오늘 TSMC도 좀 잘하긴 했는데 필라델피아 반도체 인덱스는 0.15% 하락을 했고요. SMH ETF도 조금 하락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대부분은 조금 영향을 받았는데 그래도 엔비디아는 계속 상승세가 굉장히 무서운 그런 상황이고요. 예, AMD는 오픈 AI랑 협력한다 그런 이유로 많이 올라온 상황이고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오늘 잘했습니다. 자, 엔비디아는 일단은 어제 엔비디아는 젠슨 황이 트럼프랑 어제 만났다 그랬죠. 근데 어떻게 만나서 어떤 결과가 나왔는지 지금 얘기가 나오고 있지는 않습니다. 이제 중국 방문 이전에 트럼프 대통령을 만났다 이런 얘기가 나오니까 좀 분위기가 좀 좋아진 그런 상황인데요. 자, 오늘 이제 상원 쪽에서는 상원 의원들이 편지를 써서 중국 방문을 하는 거를 좀 자제를 해라. 그래서 중국에 대해서 군사적으로 좀 규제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그거를 풀려고 노력하지 마라. 자, 이런 경고의 목소리도 자, 오늘 조금 나와 있는 상황이고요. 예, 젠슨 황이 일단은 주식을 지금까지 3,600만 달러어치 22만 5천 주를 팔았다. 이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매일같이 한 7만 5천 주씩 지금 팔고 있다. 그렇게 자, 얘기가 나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자, 하지만은 엔비디아는 지금 목표 주가 177불로 목표 주가 평균이 더 올라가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얼마 전에도 골드만삭스가 185불로 자, 목표 주가를 올린 그런 상황입니다. 자, 지금까지 잘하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그거 외에는 엔비디아의 시총이 4조 달러를 넘어갔죠. 네, 지금 영국이나 프랑스의 GDP보다 높다 그렇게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 4.02조 달러, 오늘도 4조 달러 클럽을 그대로 유지를 해줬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애플도 3조 달러 클럽 유지를 하고 있고요. 아마존, 구글, 자, 메타 이렇게 따라오고 있고요. 브로드컴, TSMC 잘 따라오고 있습니다. 자, 테슬라가 1조 달러 클럽으로 다시 들어왔습니다. <laughs> 11등. 예, 다행이고요. TSMC는 오늘 오르긴 올랐는데 자, 6월 달에 이제 매출이 26.9%만 늘어났다. 그래서 좀 매출이 좀 둔화되는 모습이 좀 보여졌습니다. 자, 원래는 33만 9천, 32만, 26만 3천, 대만 달러죠. 자, 요렇게 조금 줄어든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렇고요. 네, 그거 외에는 오늘 이제 아마존의 목표 주가가 좀 올라가면서 아마존은 조금 더 올라갔습니다. 프라임데이도 이제 잘 판 그런 상황이고, 모건 스탠리가 목표 주가를 300불로 자, 올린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걸로 인해서 주가가 잘 올라간 그런 상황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구글도 목표 주가를 올린 상황이고, 자, 마이크로소프트는 일단은 지금 이스라엘 지금 예, 마이크로소프트 투자자들이 자, 그다음에 인공지능을 뭐 특별하게 편견 있게 지금 운영을 하는지에 대해서 지금 좀 조사해 달라, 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인공지능을 좀 잘못 사용하는지 아니면 이제 전쟁 관련해서 잘못 사용하는지, 자, 이런 거 뭐 조사해 달라고 자, 지금 얘기를 하고 있는 예, 그런 상황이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메타가 좀 떨어진 이유는 유럽에서 이제 좀 벌금을 맞았는데요. Pay and consent 모델을 그냥 안 바꾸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광고 없이 사용하려면은 돈을 내라 뭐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게 유럽에서 좀 걸렸는데 그냥 벌금을 그냥 자, 내기로 한 것 같습니다. 자, 그렇고요. 자, 그래서 지금 2억 3,400만 달러 정도 자, 맞는다 그러는데 뭐 큰 돈은 아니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골드만삭스가 오늘 인공지능을 이용해서 예, 코딩을 예, 할 수 있는 엔지니어를 인공지능으로 고용한다 이렇게 또 발표가 났습니다. 자, 인공지능이 엔지니어 예, 12,000명 정도 developer들을 고용하고 있는데 인공지능이 이걸 또 예, 대체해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다음 주에 이제 가장 중요한 게 지금 관세 때문에 물가가 어떻게 갈지 다음 주 화요일입니다. 자, 그래서 요거 때문에 월요일까지도 좀 영향을 미칠 것 같긴 한데 지금 인플레이션 근원이 0.3% 올라갈 거로 생각되고 있고요. 자, 헤드라인은 0.3% 올라갈 거로 생각됩니다. 자, 그래서 2.4, 2.8에서 2.6에서 2.9 정도 나오지 않을까, 자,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가가 올라갈 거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자, 금리가 좀 올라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자, 내일은 이제 아들아 미국 주식 이렇게 하지 마라. 자, 요거 예, 드디어 따뜻하게 나왔고 저도 미국에서 오늘 아침에 라방 가운데 받았습니다. 아, 너무 예쁘게 은색으로 예, 지금 잘 나와 있는 그런 상황이고 들고 다니기도 좋고요. 자, 이제 요거 내일 아침에 예, 토요일 정모 마지막으로 하면서 네, 제가 교재로서 예, 저자 직강을 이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한 두 장, 세 장 정도 읽어 오시고요. 아기 돼지 삼형제까지 예, 토끼와 거북이 예, 점쟁이의 예언하고 토끼의 거북이 아기 돼지 삼형제까지 좀 읽어오시면 예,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러면은 예, 내일 저자직강 하고 예, 좀 예, 쉬었다가 또 얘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외에 나머지 종목들은 오늘 예, 좀 올라온 것들도 있습니다. 자, 로블록스, 자, 코핀 이런 거, 자, 증강현실 좀 올랐고요. 헬스케어 쪽에서는 UNH가 좀 반등을 했고요. 일라이릴리도 올랐네요. 자, 핀텍 쪽에서는 암호화폐가 올라오는 게 이제 주목이 좀 되고 있는데, 자, 소파이, 자, 그 다음에 비트코인, 에더리엄, 마이크로스트래티지 이런 건 또 올랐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항공주들은 예, 드론 주식 아침에 제가 자세하게 소개시켜 드렸는데, 에이지이글, 크라토스, 에어로바이런먼트 11%, 29%씩 오늘 많이 올랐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자, 여러분 가정의 사랑 평안 넘치길 자, 기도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주말 잘 보내시고요. 자, 내일 또 뵙겠습니다. 라방에서 가보겠습니다. 네.